상이 너무 이게 우리 음, 이게 상이 작잖아? 두 개 붙여놓고 먹을 수도.
역시 아, 상이 다르다.
그릇이 작다고 하는데.
아.
고기 많이 먹을 수 있는 상.
아니 옆에 옆에 그렇게 미는 뭐 이런 어, 그걸로 좀 해주시면 되지 뭐.
미는 거 있죠?
역시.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안정되게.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해놔야 좀 뭔가 우리 좀 뭐 쫙 이렇게 계속 나오면서 먹으면서.
아니, 스케일이 다르네요.
왠지 느낌이 소 잡은 날 같죠? 예.
여기 정준호 씨 잘 와요? 잘 와요. 단골이에요?
네. 이렇게 해놔야 좀 뭔가 우리 웬만해서.
그래도 걔네들은 와서 별로 안 먹죠? 양은?
양은 가족들이 올 때는 일 인당 일 인분 조금 넘어요.
아, 입이 짧구나.
입이 짧구나.
아유, 배고프다.
배고프지?
너무 너무 급하게 먹지 마. 채 또.
소화제 가져왔어?
아, 누가, 누가 사기를 했어요? 정준호 씨가 사기를 했어? 야, 어느 정도 드시길래 그러지?
아니 근데 노사연 씨 진짜 먹는 거 좋아하세요.
아.
먹고?
일단 미리 먹어야 되겠다.
그래 그래 그래.
소화제를 애들 보지 않게.
그래. 그래.
애들 보면 놀래잖아. 일단 내가.
어머, 어머, 어머. 왔어, 왔어. 오셨어.
애들 왔다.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미리 먹어, 소화제를?
애들 왔어. 빨리 먹어. 어제 미리 먹어도 되나?
먹기 전에 약 먹는 것처럼.
어머, 얘들아. 어, 잘했어. 어. 잘했어.
아니. 어머, 물도 없이 소화제 드셨네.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
잘 빠졌어? 야, 형 진작에 이렇게 바꾸지 머리.
그래?
너무 멋있다.
어유, 완전히 뭐.
배우 같아, 배우.
앉아, 여보.
진짜.
아, 염색한 거지?
어, 탈색, 탈색.
너무 멋있는데?
아니, 이거 하정이가.
어. 무슨 또
누나랑 형님 만난다고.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사온 게 아니라.
이거 이거 다니거든.
이거 봐. 너무 예쁘다.
어,
어, 이런 얘기, 이 색깔 자체가 너무 고급스러워.
아주 이런-
귀티나 격 있어.
어, 언니랑 어울리죠.
어, 딱 어울려.
이거 시골 가면 들판에 다 있는 거야.
좋다.
자연스러운 거.
언니 닮았니?
이거, 이거,
어, 언니 닮았죠, 완전.
언니 닮았어?
어, 좋아하신다.
어, 너무 마음에 들어. Thank you. 진짜.
어, 이렇게 멀리서 보면 있지? 이거 봐봐. 이게 보니까 그러니까 어, 색깔은 이게 참치 뱃살 같아, 이런.
내가
참치 뱃살.
그지? 아, 좋아 보이지?
야.